안녕하세요. 정신질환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한 과학기술의 활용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한주예 고영서입니다. 정신질환이란 사람의 사고, 감정, 행동과 같은 것에 영향을 미치는 병적인 정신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정신기능에 장애가 온 상태를 통칭한 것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오 년간 총 진료 인원은 천이백이십칠만 명에 달했고 병원 진료를 위해 사용한 금액은 십삼조 오천억 원에 이르러 최근 오 년간 무려 사십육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신질환이 개인의 정상적인 사회, 일상적 생활을 불가능케 할 뿐만 아니라 심각한 범죄로 연결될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저희는 현대인들의 정신질환이 심각한 사회 문제임을 인지하고 해결 방안을 강구할 필요성을 느껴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혹은 새로운 과학기술을 사회 문제와 접목시켜 정신질환을 사전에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에 구체적 전망에 대해 논의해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만 사십 세 이상의 성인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사진에서 볼 수 있다시피 일 차 일반 건강검진 항목에 정신의학 계열의 검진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불어 정신과 의사들은 대개 가정환경이나 정신감정에 의존하여 정신질환을 진단합니다. 불안장애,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을 정확히 진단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좀 더 정확한 정신질환 진단을 위해 에프씨엠알아이를 도입할 것을 제안합니다. 에프씨엠알아이는 인간의 뇌에서 관찰되는 연결망을 지도화하는 데 쓰이는 특수 엠알아이로 뇌의 연결망이나 구조적 특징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에프씨엠알아이를 이용한 뇌 스캐닝은 뇌의 바깥쪽 표면에 대한 상세 정보를 제공하고 역동적인 뇌 지도를 생성할 수 있으며 여기서 나타난 개인적인 차이가 정신질환의 발병과 연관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즉, 우리 뇌의 구조적 변화 및 기능적 연결성의 이상을 발견하게 되면 이러한 변화가 정신질환 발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아울러 에프씨엠알아이 영상 분석을 통해 정신질환 환자를 감별해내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에프씨엠알아이를 활용한 정확한 정신질환 진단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서 항생제를 처방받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약을 복용하는 사람은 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오이시디의 보건의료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항생제 소비량은 삼십 점 일 디디디로 평균이 이십일 점 일 디디디보다 높은 반면 항우울제 소비량은 이십 디디디로 이십팔 개국 조사 대상국 가운데 칠레 다음으로 낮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정신과 치료를 거부하는 이유는 정신과 치료에 대한 사회의 부정적인 인식과 정신과 방문 기록이 남아 정신질환 보유자로 낙인이 찍힐까봐 두려워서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이에 뇌파 및 생체의 신호를 이용하여 사람의 감정이나 스트레스 정도를 파악한 뒤 사용자의 상황에 알맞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플을 개발할 것을 제안합니다.
정신질환은 일상 속의 스트레스가 쌓여 만성적인 질환으로 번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정신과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로 정신질환이 악화되기 전에 평소에 감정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인간의 뇌는 감정에 따라 다른 뇌파를 방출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의 뇌는 감마파를 방출할 것입니다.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인 뇌파를 전자기기를 이용하여 측정하고 상황에 따라 사용자에게 음악 감상이나 명상을 위한 분위기 조성, 이러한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극심한 감정기복을 야기하는 조울증이나 정신박약 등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경찰청에서 제공한 자료에 의하면 매년 약 이천 명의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큰 사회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 정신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광유전학 기술을 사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 예로 미국 텍사스 에이앤엠대 박선일 교수의 엘이디를 이용한 감정조절 연구는 좋은 방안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해당 기술은 엘이디를 이용해 선호나 혐오 등의 감정을 유도하는 것인데 이처럼 빛을 이용해 특정 신경세포를 조절하는 기술이 광유전학입니다. 광유전학 기술은 특정 빛의 파장에 반응하는 채널로놉신의 디엔에이를 신경세포에 주사를 통해 주입하고 신경세포에 빛을 쪼여주면서 그 신경세포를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하는 기술입니다. 빛을 통해 감정을 조절하는 광유전학 기술로 정신질환을 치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에프씨엠알아이 이용한 정신의학 의무 검진화는 다음의 과정을 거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프씨엠알아이를 이용한 정신의학 의무 검진화를 시행함으로써 전문의의 주관적인 진단이 아닌 객관적인 데이터 기반으로 진단이 가능해져 환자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정신질환에 대한 대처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생체 신호를 이용한 사용자 맞춤형 어플 개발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사회적 관점에서 의학적 예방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개인 스스로의 대처인데요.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는 것은 대부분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하였듯 한국은 정신과 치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강해 우울증을 예방 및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사소한 스트레스를 때맞춰 풀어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심장 박동수와 뇌파를 통해 현재 사용자의 상태가 불안정함을 인지하였을 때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조절해주는 것이죠. 만성질환인 우울증의 완치는 어렵지만 결과적으로 우울증을 만드는 스트레스들은 없애 우울증으로 인한 고통이 줄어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엘이디 부착을 통한 감정 조절의 전체적인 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본 기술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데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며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영역인 편도체를 자극해서 지나친 감정의 비활성화를 통해 조절하고 반대로 우울증 증세가 나타나면 다시 뇌 영역을 활성화해 자극해 감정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강제적인 감정 조절이 필요한 환자들 중 환자의 의사를 분명히 하여 위 기술을 사용한다면 단기간에 정신질환 치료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는 에프씨엠알아이 검진을 의무화함에 따라 정부에서 부담해야 할 경제적 부담이 생길 것으로 생각되지만 사회적 비용에 비교했을 때 훨씬 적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하지만 위 제도를 도입하기 전 충분한 검증과 데이터베이스 수집을 통해 검사의 정확도를 충분히 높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체 신호를 이용하려면 개인이 오랫동안 착용하는 물품의 기능을 설치해야 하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대응 방안에는 좁은 범주에서는 음악, 향기, 넓은 범주에서는 광치료 등이므로 상황에 따라 다른 곳에 이 기능을 탑재하여야 하는 한계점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현재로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휴대폰을 일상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사람의 생체 신호 변화, 뇌파 변화를 측정한 뒤 음악을 틀어주거나 광치료 같은 경우에는 조명의 색깔을 바꿔주는 리모컨으로 사용이 효과적일 것이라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타인의 감정을 누군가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으며 윤리적 문제와도 직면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기술들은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료를 제외한 범주에서 악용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